자, 이십 번 선생님이 문제를 천천히 읽어줄 테니까 그래놓고 밑에를 다 확인할 거야. 다시 한번. 원래 이거야. 왜 봐. 문제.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었던 거야. 근데 그거를 선을 연장시킨 거야. 그래서 그 연장선에 각을 이등분하고 각을 이등분했더니 한 점에서 만나더래. 어? 그리고 여기다 이제 수선의 발을 내리는 거야. 세 군데다. 알았어? 얘가? 얘가? 자, 그럼 봐봐. 일본 놈 사건. 이거 두 개 합한 거 알지? 요거하고 요거 합하면. 요건 에이에이하고 비비 할게. 요거 두 개 합하면 몇 도야? 하나는 모르지만 두 개는 알지? 몇 도야? 백이십육 도. 되니? 그잖아. 일본 놈 사건 얘기했잖아. 그지? 두 개. 한 각은 몰라도 두 개 합은 아는 거. 그죠? 이해감? 그 다음에 뭐가 돼? 자, 일 번 사건 됐어? 그 다음에 밑에 봐봐. 비피씨. 비피씨. 이거 구하래지? 이해감? 자, 끝났잖아. 잘 봐. 이거지. 비피씨는 뭐야? 이게 두 개 에이비의 합을 구하면 되지? 근데 뭐야? A 두 개하고 B 두 개하고 백이십육 도를 합하면 뭐가 돼? A 두 개하고 B 두 개하고 A 두 개, B 두 개에다가 백이십육 도 합하면 뭐가 돼, 이거? 삼백육십 도가 되지? 요거 백팔십 도, 백팔십 도니까. 이해가? 괜찮지? 그럼 봐봐. 요거 넘어가면 몇이니? 이 A 더하기 B는 뭐예요? 어, 이백삼십사 맞니? 자, 그럼 A 더하기 B는 그냥 여기다 쓸게. A 더하기 B는 이거 반이니까 뭐가 돼? 백십칠 도. 맞지? 봐봐. 요 A 더하기 B가 백십칠 도니까 여기 몇 도냐?
거기는 육십삼 도.
육십삼 도가 되겠네. 이해감? 이렇게 하는 거 알았어? 아하, 되게 중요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백십삼 도 하면 되고요. 육십삼 도 하면 되고요. 자, 니은 봐봐.
얘는 맞아요.
피디. 피디가 뭐야? 피디하고 피에프하고 피이다.
수선의 발들.
얘가 뭐라고? 이 한 점에서 수선의 발인데 이게 뭐라고? 잘 봐. 이런 원이 생기는 거 알았어? 이걸 뭐라고? 그 유명한 뭐라고 써? 방, 접, 원 그래. 요거를 방심 그래. 그렇게 배우진 않지만 뭐 이해가지 이렇게 해서 요 접하는 원이 있어. 요거 딱 요거, 요거 지나가는 원이 있다고. 그래서 뭐야? 이건 다 뭐야? 요것도 반지름이고 요것도 반지름이고 반지름으로 똑같아져. 알았어?
이해갑니까? 그래서 어, 니은은 맞고요. 디귿 피비에프, 피비가, 피비에프가 뭐냐? 요거네, 요거, 요거. 피비에프하고 뭐라고요?
P, C, F.
피씨에프. 이, 아, 이거 둘이 같고 이거 둘이 같은 거죠? 얘가? 자, 그리고 자, 이게 방접원이 아니라도 아는 거 가르쳐 줄게. 야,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합동이지? 이거 둘이 합동이잖아. 각은 같고 직각 있고. 그러니까 이 합동이니까 어떻게 돼? 이변하고 이변 길이 같지? 그 다음에 얘하고 얘가 합동이지? 그럼 얘하고 얘가 같아서 뭐야? 세 길이가 같은 거야. 그리고 돼? 어. 자, 그 다음에 디귿은 찍이고, 호호호. 야, 뭐냐? 리을이 뭐야, 이거? 에이이피디. 에이이피디가 뭐냐? 어, 이 넓이는, 이 전체 넓이는 뭐야? 요 삼각형의 두 배지? 그거 써 있잖아. 피씨에프. 뭐야? 어, 피디 곱하기 에이디, 아니야, 이거 뭐야? A, A, 뭐야? A, A, E, F, D, A, F, P, D, 요거, 요거 전체 넓이는 뭐, 뭐 곱하기 뭐라는 거냐, 지금? 에이디가 어디야? 어, 이거 곱하기. 그래, 뭐가 돼? 어, 피디 요거. 맞죠? 그죠? 요 삼각형의 넓이 곱하기 이잖아. 그지? 그지? 뭐야? 에이디 곱하기 피디 곱하기 이분의 일에다가 두 배 하면 되는 거였잖아. 그지? 얘가? 오케이. 그래서 넓이가 많고요. 미음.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는 조금 아까 했던 거지, 이거. 에이비씨 길이는 뭐가 할까요? 잘 봐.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죠? 아까 이게 접어진다 그랬잖아. 접은 똑같잖아, 이거. 그 결국 뭐야? 어, 삼각형 둘레 길이는 에이디 더하기 에이이. 괜찮아? 여태까지 했던 거죠? 어, 되게 중요한 내용이네. 그 답이 사 번이 되겠네. 됐어?